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인연, 그리고 가장 오래 함께하는 특별한 관계, 바로 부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부부. 이 특별한 인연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누구나 행복하고 화목한 부부의 삶을 꿈꾸곤 하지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늘 언제나 푸근한 날들만 이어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서로의 마음에 아픈 상처가 될 때도 있고, 사소한 다툼이 큰 오해와 갈등으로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에서의 상처는 멀리 있는 타인이 주는 고통보다 더 크고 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를 이해하고 화목한 관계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 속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부부가 오래도록 화목하게 살기 위해 반드시 배워야 할 네 가지 내려놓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르침을 함께 되새기며 오늘 우리의 관계를 돌아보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부부라는 인연의 깊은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나무 정원에서는 부처님의 말씀과 삶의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 삶 속에서 지혜와 고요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첫째, 옳고 그름을 다투려는 마음을 내려놓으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마음은 작은 불씨와도 같다. 비록 그 시작은 미미할지라도 이내 커다란 불길로 번져 집 전체를 태우는 재앙이 될 수 있느니라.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다. 내가 옳고 너는 틀렸다는 말은 상대의 마음에 날카로운 칼날처럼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되고, 그 눈빛은 마치 날아가는 화살처럼 상대의 가슴에 아픔을 꽂아버릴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말씀을 멈추고 손바닥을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이며 덧붙이셨습니다.
옳음을 고집하는 마음은 단 한순간의 승리를 줄 뿐이다. 그러나 그 승리는 결코 영원하지 않으며 결국 갈등의 씨앗을 남기어 관계를 더욱 멀게 하고 차갑게 만들 뿐이다. 이에 반해 상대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은 오래도록 평화를 이루느니라. 자신의 생각이 옳다며 상대를 꺾거나 밀어붙이려 하지 말고 잠시 멈추어 상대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상대방 마음 속의 고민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지혜를 배워야 하느니라. 그런 노력 없이 오로지 승리를 쫓는다면 결국 남는 것은 깨어진 관계와 씻을 수 없는 상처뿐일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물 흐르듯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비유를 들어주셨습니다. 이해하는 마음은 마치 맑고 고요히 흐르는 샘물과 같느니라. 샘물은 뜨거운 불꽃처럼 치솟은 분노를 차츰차츰 식히며 결국 마음 속의 갈등과 고통을 맑고 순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뜨거운 불길은 집을 태우지만 샘물은 타올랐던 불을 촉촉히 꺼뜨리고 그 자리에 마음의 평화 그리고 관계의 회복을 가져오느니라. 부처님의 이 비유는 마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옳고 그름, 정답과 오답을 다투고 승리하려는 욕심에 휘둘릴 때가 많습니다. 사회에서 혹은 일상 속에서 승리를 쫓는 태도는 때론 필요할지 몰라도 부부라는 관계 안에서는 결코 이길 자와 질 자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다름을 이겨내고 하나가 되어야 하는 특별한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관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 때마저 그 다름 속에서 어우러짐을 찾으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만약 옳고 그름을 다투게 된다면 남는 것은 승리의 쓴맛과 서로에게 남긴 상처뿐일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심리학에서도 일맥상통합니다. 충돌이 있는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감정을 인지하고 그 감정 속에 담긴 마음의 메시지를 헤아리려는 태도입니다. 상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은 그 갈등을 해결하는 데서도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궁극적으로 관계를 더 견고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부부라는 관계에서 갈등을 느꼈을 때 내가 옳다는 고집 대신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노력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것이 화를 끄는 샘물이 되어 부부 사이의 관계를 더욱 평온하고 따뜻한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둘째, 지나간 과거를 들추지 말라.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다투는 순간마다 지나간 잘못과 실수를 꺼내어 상대를 공격하곤 하느니라. 그러나 과거란 물 위에 떨어진 꽃잎과 같아서 이미 흘러가 버렸느니라. 그대들이 지나간 옛일을 다시 끌어올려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마치 떠내려간 꽃잎을 억지로 강물에서 끄집어내어 쥔 채 그 꽃을 썩히고 자신마저 그 썩은 냄새 속에 머물게 되는 격이니라. 지나간 잘못을 붙들고 되풀이하며 서로를 공격하면 그것은 상대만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의 마음과 관계까지도 병들게 할 뿐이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고요히 말을 멈추시다 손으로 잔잔한 물결을 그리듯 부드럽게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과거를 들추어 상대의 잘못을 비난하거나 무기로 삼아 싸우지 말라. 그대들이 과거의 실수를 반복해 떠올리며 서로를 찌른다면 그 말로서는 그 순간 이길지 모르나 그 손끝에서는 사랑과 신뢰라는 가장 소중한 인연이 흩어져 나가게 될 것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강물처럼 되돌릴 수도 고칠 수도 없는 것이다. 대신 지금 이 순간 서로를 바라보고 현재를 살아가는 사랑을 가져라. 사랑은 결코 지나간 잔해 속에서 피지 않는다. 사랑이 자라는 땅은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만 존재하며 미래를 함께 바라보고자 하는 두 마음에서 진정한 열매를 맺느니라. 부처님의 말씀은 단지 위로로 그치지 않고 마음 깊은 반성을 불러일으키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실수를 하고 때로는 그 실수들을 후회하고 되돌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이미 우리 손을 떠난 것이며 지나간 일들은 붙잡으려 할수록 되돌릴 수 없음에 대한 고통만을 남기게 됩니다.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지난 잘못을 되새기며 그것으로 상처를 주는 것은 이겼다는 작은 순간의 위안을 줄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는 상대의 마음을 닫고 신뢰와 애정이라는 가치를 잃게 만듭니다. 마음이 다치고 신뢰가 무너진 관계는 바람 빠진 배처럼 앞으로 나아가기 어려워지는 법입니다. 심리학에서도 같은 교훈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관계에서는 상호 간의 신뢰가 크게 훼손되고 결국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변하거나 관계에서 점차 멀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과거가 아닌 현재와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대화 방식은 갈등을 줄이고 더욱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로 나아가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가끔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끄집어냄으로써 현재의 분노를 합리화하려 하고 잘못에 대한 책임을 끝없이 묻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행위가 주는 상처는 대화와 치유의 목적이 아니라 응징과 공격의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세세히 곱씹어 보십시오. 과거는 이미 흘러간 물줄기입니다. 그 물을 거슬러 올라가며 붙잡으려 하기보다는 새로운 물결이 흘러올 현재의 강물을 바라보며 함께 나아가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부 사이에서 신뢰와 사랑을 지속시키고 다가올 미래를 함께 건설하는 지혜로운 사랑의 길입니다. 셋째, 상대를 고치려는 욕심을 버리라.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시선으로 주위를 둘러보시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들으라. 사람은 그 누구도 쉽게 변하지 않는 존재이니라. 억지로 고치려고 하고 바꾸려 하고 자신의 기대에 맞추려 한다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아서 바람이 불거나 비가 내리는 날엔 그 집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느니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무리 아름답다 한들 그 기초가 부실하다면 결코 오래가지 못하듯 상대를 내 뜻대로 바꾸려는 마음은 관계의 기초를 무너뜨리고 마는 것이니라. 말씀을 멈추시고 잠시 잔잔한 미소를 지으신 후 부처님께서는 덧붙이셨습니다. 부부가 강물처럼 오래 흘러가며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에게 묻고 성찰해야 하느니라. 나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마음에 맞추려 욕심을 내고 있는가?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해 보아야 하느니라. 상대를 내 기준의 틀에 맞추려는 욕심을 내려놓으라. 완벽한 사람을 만들겠다는 집착을 버리고 서로의 부족함을 조율하고 채워나가며 성장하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 상대가 완벽하기를 기대하거나 내 뜻대로 변화하기를 강요하는 것은 우리 마음이 혼란 속에 빠져 있음을 드러낼 뿐이니라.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수용하는 데에서 시작된다. 그를 있는 그대로 보며 그의 기쁨과 슬픔, 그리고 부족함조차 사랑하려 애쓰는 마음에서 사랑은 자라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이내 깊은 눈빛으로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세상을 바꾸기 어렵다는 것을 깨닫는 자는 스스로의 마음을 가꾸는 길에 들어서느니라. 상대를 고치는 일은 어렵고 무의미한 싸움에 지나지 않으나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정화하는 것은 궁극적인 행복으로 향하는 첫걸음이니라. 상대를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조화롭게 만드는 일에 힘쓰라. 그것이 진정한 수행자의 길이며 부부라는 특별한 인연에서 함께 나아가는 동반자의 길이기도 하다. 이 말씀은 단순한 조언에 그치지 않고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울림을 주는 가르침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 고치고 싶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는 남의 충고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누군가를 강제로 바꾸려고 할 때 그들은 더 강하게 저항하거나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곤 합니다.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맞춰 변화하게 강요하다 보면 그로 인해 생긴 상처와 반발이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상대를 바꿀 생각에 앞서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도 상대를 고치려 하기보다는 스스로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변화시키는 것이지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길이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의 부족함이 때때로 불편하게 느껴질 때 그 불편함에 대해 상대를 비난하기보다는 내 마음 속에서 그것이 불편하게 와닿는 이유를 천천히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안에서 관계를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실마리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부부라는 인연은 서로를 가르치거나 수정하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을 통해 우리는 자연스럽게 관계 속에서 더 깊은 이해와 사랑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넷째, 작은 일에도 승부를 보려 하지 말라. 부처님께서 자애로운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란 같은 배에 올라 같은 목적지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도반이니라. 그러나 배 안에서 한 사람이 끊임없이 이기려고만 한다면 배는 결국 무게중심을 잃고 균형을 잃어 모두가 침몰하고 말 것이니라. 배는 두 사람이 힘을 합쳐 함께 노를 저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법이다. 그러나 작은 일에도 승부를 보려 하면 배를 함께 젓던 두 마음이 서로 멀어지고 배가 앞으로 나아가기 어려워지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손을 부드럽게 펼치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승부를 내려 한다면 그 순간 내 승리가 즐거울지는 모르나 그 승리 뒤에는 상대의 마음이 다치고 신뢰가 금이 가며 결국 두 사람의 관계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느니라. 작은 다툼과 승부욕은 잔잔한 바다에 돌멩이를 던지는 것과 같으니 그 돌멩이가 만든 파문은 멈출 줄 모르고 결국 고요하던 마음 속에 갈등과 분노가 점점 스며들게 된다. 부부의 관계는 승부를 겨루는 경쟁의 장이 아닐지니 때로는 상대에게 져주는 것이 더 멀리 나아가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임을 알아야 하느니라. 모든 것을 따져서 이기려 하지 말고 넓은 마음으로 품고 넘겨주는 자가 진정으로 더 많은 것을 얻는 법이다. 부처님의 말씀은 다툼 속에서 고요를 되찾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승부에 대한 집착은 일시의 만족을 줄지 모르나 결국 영원히 남겨질 상처를 초래하며 관계를 갈라놓게 될 뿐입니다. 작은 다툼들, 때로는 사소한 말 한마디조차도 부부 관계에서는 큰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충돌과 반목이 쌓이다 보면 관계는 금이 가고 더 나아가 회복하기 어려운 단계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라는 관계는 결국 서로를 보듬고 서로의 부족함을 메우며 앞으로 나아가는 동반자 관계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져주는 것은 단순히 상대에게 양보하는 의미를 넘어 넓은 마음으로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고 갈등을 가라앉히며 함께 나아가는 선택을 뜻합니다. 심리학에서도 갈등 상황에서 져주는 것이 관계를 회복하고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고 말합니다. 때로는 논리와 이성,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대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는 선택이 부부 관계에서 더 큰 사랑을 가져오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말씀을 마무리하셨습니다. 부부란 억지로 버틸 수 있는 인연도 아니요, 서로를 속박하는 관계도 아니니라. 진정한 사랑은 내려놓음에서 자라고 자유로움 속에서 깊어지느니라. 옳고 그름을 다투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나간 과거를 들추려는 집착을 놓고 상대를 고치려는 욕심을 버리고 작은 일에도 승부를 보려는 고집을 내려놓으라. 이 네 가지를 내려놓는 자만이 부부 관계에서 진정한 화목과 평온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란 서로를 얽매고 짓누르는 것이 아니니라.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필요한 순간에는 자유롭게 놓아주고 부족함은 스스로 채우며 함께 성장해가는 도반의 길이니라. 부부란 두 사람이 서로를 보듬고 이끌며 같은 배를 타고 미래라는 먼 항구를 거쳐가는 특별한 인연이니라. 큰 마음을 가지고 승리를 내려놓음으로써 두 사람 모두 더 멀리 나아가게 될 것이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담아두십시오. 오늘의 이 말씀은 단지 부부 사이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관계 속에서 화목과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깨달음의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랑이란 내려놓음에서 자라나는 법입니다. 이 내려놓음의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부드럽고 깊은 사랑으로 채우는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